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를 아는 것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나오는 언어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자와 예수를 믿지 않는 자입니다. 그죠? 예수를 믿지 않거나 예수를 모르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천하 어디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했거든요. 또 교회는 다니고 예수는 믿는데 예수를 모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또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를 잘못 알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모른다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를 모르는 거야. 직분도 있는데, 집사인데, 권사인데, 장로인데, 목사인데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심지어 전도자인데, 전도를 하고 다니는데 자기가 전하는 예수가 누구인 줄을 모른다는 거야. 그냥 예수 믿으면 복 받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믿으면 형통하고 잘 된다. 그러니까 이런 비극이 어디 있으며, 모르고 예수를 믿는다는 거, 이런 저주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를 모르니까 교회가 싸우는 거야. 예수를 모르니까 교회가 감투 싸움하는 거야. 교회가 갈라지는 거야. 목사 편, 장로 편 분열하는 겁니다. 목사를 모르니, 예수를 모르니 목사를 욕하고, 예수를 모르니 교회 안에 파당을 짓고, 예수를 모르니 영혼을 구원할 줄 모르고, 예수를 모르니 전도는 고사하고 증인의 삶을 전혀 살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잘 알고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다라고 하는 말은 경험한다라는 말입니다. 원래 이 히브리어 중에 이 안다라는 말은 야다 동사입니다. 야다 동사, 안다, 이 말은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경험했다. 어떻게 경험했냐? 결혼했다. 결혼해서 경험했다. 그래서 내 아내를 안다. 내 남편을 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말은 내가 하나님과 결혼했다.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안다는 말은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서 이제 내가 체험했다는 겁니다. 내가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알고 경험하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경험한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를 하나님으로 경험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으로 경험해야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모르고 예수를 경험하지 못하니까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긴 믿는데 자기 마음대로 예수를 믿는 겁니다. 감정 따라 믿는 겁니다. 기분 좋으면 예수 믿는 거야. 기분 나쁘면 교회도 안 가고 예수도 버리는 거야. 교회만 안 가면 괜찮은데 예수를 떠나는 거야. 교회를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사람들은 사실 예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모르고 예수를 믿으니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사람들도 전도자들이요, 예수를 알고 전해야 합니다. 그래야 쓰러지지 않고, 그래야 시험 들지 않고, 그래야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를 알 수 있을까요? <coughs> 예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교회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예수를 만나는 방법은 교회 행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를 알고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적기 때문에 이 세상이 변화되지 않는 겁니다. 국회의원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을 법한데도 국회가 변화되지 않는, 맨날 쌈질만 하는 것은, 그리고 전혀 나라를 위하지 않는 것은 예수 믿는 국회의원들이 예수를 모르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안다고 자기가 크리스찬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를 알 수 있어요? 먼저는 성경으로 예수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알고 믿는 자가 되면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킬지니 그랬습니다. 정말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말씀을 지키는데 이게 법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자유로 사랑으로 말씀을 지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사랑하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나는 죽는다 라고 하시더니 죽으셨고, 나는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하시더니 부활하셨고, 나는 보는 앞에서 승천할 것이다 라고 부활의 증인들에게 말씀하시더니 정말 감람산에서 승천하셨고, 내가 하늘 보좌에 앉으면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예수 믿는 자들 안에 성령이 정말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 안에 찾아오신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일 먼저 그 문들을 닫아 걸고 벌벌 떨고 있는 자들 속에 나타나셔서 하신 첫 말씀이 뭡니까? 성령 받아라. 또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이제 승천하시면서 거기 한 500여 명의 부활의 증인들 앞에서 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며 부탁이며 약속이 무엇입니까? 성령 받아라. 성령이 오신다. 근데 성령은 나는 이 세상의 사람들 앞에 왔지만 성령은 예수 믿는 자 안에 찾아오신다. 나는 죄인을 찾아 구원하러 왔지만 성령은 예수 믿고 의롭다 하고 죄사함 받은 자 안에 죄 없다 하는 곳에 찾아와서 죄 없다 함을 보증하고 인쳐주리라. 그러므로 성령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성령을 받고 구원의 보증을 얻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인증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알고 믿는 것과 막연히 믿는 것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성령은 누구이십니까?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만이 진리를 알게 하고 진리에게로 인도하고 진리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증거할 때마다 권능 주시고 영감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예수를 막연하게 믿는 자가 아니라 예수를 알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성령은 또 얼마나 기뻐서 우리를 도우실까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